당일깨기를 통해서 어거지로 해나가면서도 계속 할 수 있어서 되게 꾸준함을 늘려주더라고요. 그래서 기초적인 실력이 많이 늘어난 것 같습니다. 안녕하세요. 이번에 이제 서강대학교 경영학부에 합격하게 된 김태승이라고 합니다. 되게 떨리죠. <laughs> 지금 이런 것도 처음이고 하니까. 그래서 나름 또 자신이 되게 자랑스럽기도 하고 잘해서 여기 온 거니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제가 평소에 약간 좀 게으르고 약간 나태한 편이에요. 자제력도 많이 없고 저는 누가 옆에서 잡아 끌면은 무조건 가는 성격이거든요. 이제 빡세게 잡는 학원을 검색하다 보니까 강안교육이란 게 있어가지고 여기로 오게 됐던 것 같아요. 당일깨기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많이 도움이 된 것 같아요. 이제 여러 유형의 문제들도 나오고 이제 여러 난이도의 문제들도 나오다 보니까 그런 거를 푸는 데 있어서 되게 성적 향상이 되게 많이 끼친 것 같습니다. 제가 원래 사탐 공부를 잘 안 했거든요. 그래서 수능 때도 좀 망쳤었는데 이번에 학원 오면서 이제 당일깨기를 통해서 어거지로 해나가면서도 계속 할 수 있어서 되게 꾸준함을 늘려주더라고요. 그래서 기초적인 실력이 많이 늘어난 것 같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모든 과목이 그랬어요. 저는 시간이 진짜 모자랐거든요. 그런데 피에프 테스트 같은 경우에는 진짜 딱 시간 정해놓고 보잖아요. 그래서 실제 시험 보는 것처럼 할 수 있어서 좋았고, 시간 checking하면서 아, 내가 이 문제를 몇 분 안에 풀 수 있는지 이런 걸 checking하는 점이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. 일단은 꾸준함인 것 같아요. 뭐가 됐든 간에 내가 할 수 있는 데까지 열심히 해보고, 그리고 일단 주어진 거는 열심히 하고 꾸준히 하는 게 진짜 여기서 성공할 수 있는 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쵸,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. 상담하면서 이제 내가 취약한 부분이 어디이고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되게 많이 알려주셨고, 약간 멘탈 케어도 되게 너는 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을 불어넣어 주시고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져라, 약간 그런 얘기 많이 하셔서 그 부분이 좀 많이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. 아, 많이 빡세죠. <laughs> 혼나고 그랬는데 그래도 잘 버틸 수 있었기 때문에 여기까지 온 것 같습니다. 되게 촘촘했어요. 상당히 빡셌고 그런 점에서 있어서 되게 촘촘하고 되게 면밀했던 것 같습니다.
일단은 저같이 이제 자기 통제력이 부족한 아이들한테 추천을 해주고 싶어요. 이제 약간 좀 많이 <laughs> 게으르거든요, 천성이. 그래서 의욕만 있고 실행력은 없어요. 그래서 의욕이라도 있는 애들은 진짜 강안교육에 꼭 와서 빡빡한 관리 받고 어거지로라도 해야 될 거 하고, 의욕은 있는데 실행력이 떨어진다. 그러면은 여기 와서 듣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. 결과가 어떻든 간에 뭐 일단 열심히 들이받고 해보는 거죠. 뭐, <laughs> 뭐가 있겠습니까? 뭐 일단 열심히 들이받다 보면은 뭐 언젠가 결과가 이루어질 거고 자기가 하는 대로만큼 다 보상받기 때문에 최대한 꾸준히 부단한 노력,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열심히 해서 끝까지 버텨내면은 언젠가 좋은 결과 이루실 거라고 저는 머지않아 장담합니다. 화이팅!